반갑습니다. 실전창호입니다. 어, 오늘은 제목을 제가 실리콘 프로라는 제목을 한번 해봤습니다. 어, 실리콘으로 꼭 직업을 삼고 싶으신 분이나 실리콘을 꼭 어, 제대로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clears throat> 뭐 길지 않으니까 어, 제가 하는 말을 조금 진지하게 한번 좀 생각해 보시면 좋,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실리콘을 쓰는 사람들은 한 두 부류로 크게 나눌 수 있을 겁니다. 어, 뭐 건축 관련된 업을 하시는 분들, 뭐 예를 들어서 타일이라든지 설비라든지 목수라든지 기타 등등의 건축을 하시는 분들이 본인의 이제 작업을 마치고 난 뒤에 마감이 항상 필요하니까 그 부분적인 실리콘을 하시는 분들 많이들 있을 거고, 어, 두 번째는 이제 정말 실리콘 기술만 가지고 이제 비용을 받고 가시는 분들, 어, 요 두 종류가 될 겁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건축 관련한 부분, 본인이 하는 일의 마감 정도, 어, 이 정도 실력 뭐 필요하신 분들은 굳이 실리콘 교육을 받으실 필요 없습니다. 어, 이런 거는 본인의 기술이 더 중요하고, 뭐 보이지 않는 마감, 어, 잘 안 보이는 그 부분만 대충 소비자가 보기에 뭐 거슬리지가 않을 정도만 되면 뭐 얼마든지 쓰면 되죠. 뭐 그렇게만 하면 되는데, 만약에 이런 분들이 어, 인테리어 현장이라든지 인테리어 필름 하시는 분들이 샤시 창호 같은 데 실리콘을 해달라고 비용을 막 비싸게 줄 테니까 해달라고 하면 갈 수 있을까요? 이건 엄두를 못 내는 일이죠. 그래서 어, 실리콘 프로라는 것은 기술이 인정이 돼야 되고 결과가 나와야 되고, 또 이런 기술을 가지고 돈을 버는 사람입니다. 실리콘만 가지고. 그러려면은 기술이 정확하게 어느 자리든지 다 돼야 되는 이런 사람들을 위한 교육이지, 뭐 현장에서 자기가 뭐 하다가 이 마감 정도 하는 거 이거라든지 이런 거 갖고 굳이 멀리까지 실리콘 교육을 뭐하러 배우러 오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가 실리콘 방충망 관련 교육을 지금 한 칠 년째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 제 본업이 오시는 분들은 다 확인하고 아시겠지만 부산에서 창호 샤시 제작과 설치 시공업을 오래도록 한 사람입니다. 그러다가 어쩌다가 이제 한 칠 년 전에 유튜브를 시작하게 돼서 이제 유튜브가 알려지다 보니까 사람들이 교육을 받고 싶어 하는 분들이 정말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이 교육을 하시는 분들, 교육을 희망하시는 분들을 제가 평일날 제 본업이 있으니까 이 교육을 못 하는 거고, <clears throat> 꼭 배우고 싶으신 분들이 있으면 오시라고 해서 제가 일요일마다 무료 교육을 한 오 년을 했었습니다. 이렇게 무료 교육을 한 오 년을 하다 보니까 이제 이게 자꾸 그 기술 가지신 분들이 대부분 다 블로그를 하시기 때문에 이 자기 블로그에 이제 알릴 목적으로 자꾸 알리시다 보니까 어 제가 자꾸 이렇게 알려진 건데, 그 당시에 이제 오 년간 무료 교육할 때는 전문가를 만들 필요는 없습니다 본인의 업에 마무리 정도가 깔끔하게 되고 뭐 이 정도만 됐고, 그래서 일요일 날 저를 보고 전국 각지에서 그 먼 길을 어, 찾아주시는 게 너무 고맙기도 하고 감동이죠. 그래서 아, 이 먼 길을 왔는데 실리콘 하나만 가르쳐서 되겠나 싶어서 또 배워두면 좋을 것 같아서 방충망 교육을 같이 했었습니다 일요일 하루 만에 실리콘도 가르치고 방충망도 가르치다 보니까 실리콘 같은 경우는 이제 총 노즐 가격 원리라든지 대충 보기 좋게 쏘는 이 정도만 알려줘도 됐었습니다. 그러면 본인들이 하는 업에 별로 불편하지가 않았기 때문에 그 정도만 했었으면 됐는데, 이러다 보니까 지금 그런 분들, 그 당시에 배우신 분들은 사실 솔직히 <laughs> 이야기하면 돌아가서 장소마다 제대로 하려면 샤시 뭐, 뭐 유리라든지 이런 걸 하려면 연습을 엄청 많이 해야 됩니다. 아, 그래서 그 당시 교육은 그래 했고, 코로나가 지나고 나서 이제 직업으로 삼겠다 이런 희망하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다 보니까, 아, 이런 분들을 이제 교육을 하려고 하니까 이제 프로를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하루에 이제 실리콘 하나를 갖고 교육을 하더라도 많이 심화가 됩니다. 그래서 기본 총을 다루는 거, 그 다음에 장소별로 뭐 굴곡진 데도 있고, 또 들어간 곳도 있고, 튀어나온 곳도 있고, 뭐 걸레바지도 있고, 향후 샤시도 있고, 다양한 실리콘 쓰임새, 뭐 이런 거를 제대로 교육을 하게 되기 때문에 이제 하루라는 집중 교육이 되는데, 이게 이제 하다 보니까 이 교육을 과연 이 하루 만에 될까, 이게 가장 늘 궁금해 하시고, 두 번째로는 이 기술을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이 기술 배워 가지고 또 어떻게 일거리를 어떻게 찾는가, 뭐 이런 것들을 제일 궁금해 하시지 않습니까? 아, 그래서 그 궁금증을 제가 미리 알고 있고, 그래서 기술은 본인들이 교육을 받으시면 벌써 이제 자신감이 막 생깁니다. 생겨서 빨리 가서 해보고 싶고 막 이런 충동이 교육 도중에 막 일어납니다. 아, 그러기도 하고 일 찾는 거라든지 뭐 이런 것들은 이제 교육 도중에 뭐 간단간단하게 우리가 서로 얘기를 나누게 됩니다. 자, 이런 결과들이 궁금해서 다들 염려를 많이 하시기 때문에 제가 굳이 뭐 됩니다, 됩니다 소리를 할 필요는 없는 건데, 어, 추석 지나고 어제 어, 부산에서 이십 대 후반 젊은 친구가 어, 저를 찾아왔습니다. 명절도 지났으니까 이제 이 친구가 인테리어 필름을 하는 친구인데, 형들하고 같이 필름을 지금까지 해오다가 필름을 하고 나니까 이제 실리콘 마감이 꼭 필요하겠죠. 이제 그래서 어, 돈을 비싸게 주고 이제 실리콘 전문가를 맨날 이제 불러서 썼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친구가 아, 실리콘을 배워야겠다 싶어서 이제 저를 찾아온 적이 있습니다. 그날이 구월 초순인데, 배우고 나서 얘가 가서 바로 전화가 왔는데 필름하고 나서 바로 실리콘하고 형들한테 그 실리콘 비용을 자기가 다 받았답니다. 막 이러니까 형들도 놀라고 다 놀랬죠. 그러다 보니까 이 친구가 너무 신기하기도 하고 재밌기도 하고 또 필름일이 좀 힘들고 하다 보니까 한 일주일인가 이 주 뒤에 방충망을 또 배우겠다고 또 찾아왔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처음에 실리콘을 배우고 그 다음에 방충망을 배우는 이 친구가 어제 이제 와서 방충망 그동안 몇 집을 많이 했답니다. 하고 나서 자재가 없어서 이제 자재 사러 온 김에 명절도 지나니까 선물을 하나 사들고 찾아왔더라고요. 이 친구가 와서 잠깐 얘기를 할 때 이제 선생님 저 필름 안 합니다 이제 <laughs> 이런 얘기를 해요. 아, 그래서 필름 일도 너무 힘들지만 사실 필름할 시간이 없더랍니다. 방충망 평균 하루 두 집 이상을 지금 계속하고 있고 실리콘 요청이 들어오는 곳에 가서 실리콘 작업하고 있고 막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너무 고마워서 이제 인사차 선물 하나 사들고 이제 왔던 친구가 있습니다. 이 친구 어제 왔길래 제가 그랬어요. 아, 잘 됐다. 네가 부산이니까 다들 교육을 문의를 많이 하고 희망을 많이 하지만은 궁금해 하는데 네가 가까이 부산에 있으니까 아, 선생님 네 현장에 가서 어, 네 작업하는 거 짧게 동영상도 한번 찍고 인터뷰를 한번 하자니까 아, 좋습니다. <laughs> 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례 말고도 사실은 온 분들은 다 확인을 하셨을 겁니다. 아, 실리콘 배워서 지금 현장에서 프로로 활동 많이들 하고 있는 이런 친구들이 많이 있다는 것을 어, 저한테 온 문자라든지 사진, 뭐 동영상 이런 걸 통해서 다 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본인이 직접 겪기 전까지는 자꾸 이제 이런 궁금증 당연히 이제 있겠죠. 그래서 그런 궁금증을 자꾸 물으시, 물으시는데, 아, 거듭 말씀드리지만 뭐 그냥 대충 현장에서 대충 마감할 정도 같으면 굳이 교육을 받으실 필요 없습니다. 실리콘을 본업으로 삼고 싶고 막 이런 분들은 어, 실전창호 어, 그냥 뭐 대충 얄팍하게 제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은 아닌 거는 제 동영상 몇 개만 봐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결과가 그렇게 되지 않는다면 어, 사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교육을 마치고 하루 이틀도 아니고 매일같이 벌어지는 일인데 그 교육받으러 오신 분과 제가 민망해서 얼굴을 어떻게 보겠습니까? 결과가 안 나온다면 서로 불만 가득할 텐데 어, 돌아가실 때 전부 다 자신감에 차서 희망에 차서 가는 이런 교육을 지금 매일같이 하고 있으니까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이 조금 도움이 되셨으면, 결정하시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아, 실리콘 프로가 아니고 거듭 말씀드리지만 내가 하고 난 뒤에 마감 정도는 굳이 교육을 안 받으셔도 대충 조금만 이쁘게만 나오면 되니까 그런 거는 굳이 그런 분들은 교육 받으실 필요가 없는 거고, 자, 이런 얘기를 좀 하고 싶어서, 그래서 결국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어, 교육이라는 것은 결과가 나오지 않으면 서로 민망합니다. 그러고 불만이 가득 차게 됩니다. 그래서 예전에 교육을 받았던 분들은 좀 그런 사례가 있을 수밖에 없고, 하루에 두 가지를 가르치려니까 그럴 수밖에 없지만, 지금은 전문가 프로 만드는 과정이니까 어, 이런 결과들을 어, 제가 하고 있으니까 그런 부분 너무 어, 염려 안 하셔도 된다는 말씀 드리고 싶어서 지금 이 영상을 잠깐 찍어 봤으니까 어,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